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육일인데 아침부터 비가 너무 엄청나게 내렸습니다. 지금은 비가 멈춰져서 한 세 시 약간 넘어가는데, 제가 오늘 그 반죽을, 칼국수 반죽을 영상 작업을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뭐 문의가 많이 오고 뭐 여기 방문도 몇 번 와가지고 <laughs> 어찌하면 되는가 이런 식으로 보러 오시는 분도 많이 오고 이래서, 그래가지고 자, 내용은 다 아시는데 하는 방법이 약간 좀 서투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히 소개하면서 반죽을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자, 여기 보면은 파란 바가지가 있습니다. 파란 바가지에 물을 지금, 자, 소금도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이 막걸리잔에서 반 정도 해가지고 넣고, 그 다음에 식초도 반 넣고, 자, 이걸 젓어 가지고 용해를 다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식용유는 지금 이 반죽기에, 옆에 반죽기가 보이시죠? 반죽기에 그냥 줄 붓는다 했습니다. 식용유 반을 부, 부은 상태에서, 자, 부추도, 자, 부추도 잘 씻어놨습니다. 씻어놓은 거를 부추를 바로 이 반죽, 자, 반죽기에 넣었습니다. 자, 영상을 많이 보신 여러분들께서, 자, 저 바가지에 밀가루 여섯 바가지, 그 다음에 전분 한 바가지, 자, 면장 한 숟가락 넣고 내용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는 방법에서 자꾸 틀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거를 생략하고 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기계를 전분지 넣고 기계를 일단 먼저 돌렸습니다. 자, 전분지 넣고 기계를 막 돌립니다. 자, 조금 돌아갔으면 물을, 물하고 식초하고 소금하고 섞인 물을, 자, 바로 부어봅니다. 자, 여기서 계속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끓을 준비하면서 잠깐 영상을 잠깐 멈춰 놓겠습니다. 지금 부추를 넣고 지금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어느 시점에, 자, 밑에 개폐구를 열었습니다. 자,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반죽 자체가.
자, 영상을 앞으로 진행을 자세히 보기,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진행을 당겼습니다. 자, 영상을. 자, 자, 영상을 잘 보이도록 지금 해야 됩니다. 자, 부추를 안 자르고 그대로, 그대로 깨끗하게 세척 후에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이게 자자작 지금 기계 안에서 밀가루가 돌아가면서 같이 아주 미세하게 잘리 나가고 있습니다. 기계가 다 그 부추를 절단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반죽과 같이. 자, 이 반죽 특징은 물을 적절하게 조정을 잘해야 됩니다. 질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게 보면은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억수로 대, 대게 반죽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기계를 돌리다가 보면은 반죽을 한 삼십 분 하게 되면은 말랑말랑하게 그 반죽이 잘 나옵니다. 자, 억수로 단단합니다. 반죽이. 자, 손으로 잘 안 들어갈 정도로 그런 식으로 물 조절을 잘 해야 됩니다. 질면은 아예 작업이 하기가 힘들고, 자, 면이 제대로 안 뽑힙니다. 자, 지금 반죽이 너무 되기 때문에 부하가 걸릴 수가 있어서 두둥거리는 제껴놨습니다. 자, 편집 안 하고 반죽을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편집을 하니까 중간에 무슨 다른 비법을 적용을 시켜가지고 자른다고 그런 식으로 말씀드리는데, 지금 그게 아니고 지루하시라도 정말로 이거는 재산입니다. 목록입니다.
자, 밑에 마늘 좀 넣고, 자, 지금 부추가 이렇게 꽉 안에 바퀴가 있습니다. 자, 영상이 지루하더라도 지금 반죽이 되고 있는 감을 한번 느껴보세요. 자, 쭉 나오죠. 지금 반죽이 지금 한 이십 퍼센트밖에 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서 지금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자, 반죽이 배합이 맞고 잘 되면은 이게 중간에 안 끊깁니다. 반죽이 잘 안 될 때는 이게 턱 잘리고 그렇습니다. 저는 임의대로 제가 뗐기 때문에 되지만은 반죽이 안 될 때는 여기서 잘리가지고 연결이 안 되기가 힘듭니다. 자, 이러면 이제 조금 돌리면 말랑말랑해지고 있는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돌리면 더 말랑해지겠죠. 자, 부추를 통째로 잡아야 도 이렇게 잘게 분쇄가 됩니다. 반죽이 되면서. 자, 여러분, 이렇게 계속 지금 한 오 분, 지금 시간적으로 구 분 정도 지금 반죽을 해, 진행했네요. 구 분 십육 초 들어간데 앞으로 육 분 정도 더 돌리고, 자, 오 분 동안 멈춰 놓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작업이 길어지니까 일단 멈출 때까지 제가 혼자 가겠습니다. 자, 지금 시-, 영상을 멈추고 오 분 더 돌리고 난 뒤에 제가 계속 영상 작업을 할게요.
자, 여러분, 여기 이래 당겨 가지고 툭툭 잘리면 안 됩니다. 쭉 늘어지가 될 때까지 계속 돌려야 됩니다. 그죠? 자, 이게 제가 떼는데 툭툭이 잘리면 아주 반죽이 더 됩니다. 그 점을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자, 자, 이게서 이렇게 툭툭 떼어지면 안 되고 쭉 빨리 나와줘야 됩니다. 자, 고무줄 늘어나듯이 좀 쭉. 자, 축구 경기를 하면은 전반전을 돌리고 난 뒤에 자, 오 분에서 십 분간 휴식을 합니다. 자, 휴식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지금 잘 안 떨어지죠? 이 정도. 자, 이래 빡빡하게 아까는 툭툭 끊겼는데 지금 완전히 탄력 있게. 자, 이런 식으로 탄력 있게. 자, 여기서 지금 자, 전반전 끝났다 생각하면서 오 분에서 십 분, 아, 성질 급하면 오 분 만에 기계를 재가동시켜 가지고 십오 분 더 돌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안에서 완전히 후반전 게임 들어갈 때는 지금 이 현상과 달리 찰지게끔 그런 식으로 쫙 돌아갑니다. 자, 영상을 조금 이따가 다시 계속 돌릴게요. 자, 여러분, 오 분 쉬는 시간에 저는 자, 정이 가득 담긴, 자, 정이, 요즘 러시아 사람들 전쟁 친다고 이 초코파이 못 먹어서 참 신경 좀 쓰이겠습니다. 빨리 끝내, 끝내든지 해야지. 아이고. 자, 이거를 먹으면서 다 먹고 돌리면 됩니다. 음, 맛있군요. 초코파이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까만 것보다도 이거는 놀놀한 초코파이네.
자, 저는 한 칠 분 정도 휴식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후반전을, 후반전 반죽을 돌려보겠습니다. 자, 후반전으로 갑니다. 자, 이게서 십 분간 휴식하고 난 뒤에 반죽이 어떻게 변했는가 확인해 볼게요. 자, 착착 막 찰기가 있어가지고 떼지지도 않습니다. 이게. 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딸려오는 게. 자, 아까하고 천하지간 차이죠. 자, 아까 저기는 무늬가 형성되지만 지금 무늬가 형성이 안 나오고 매끈하게 올라옵니다. 자, 매끈하게. 자, 매끈하게. 자, 전반전 때 올리는 거하고 자, 모양이 틀리죠. 탄력이 더 있어집니다. 땡기면 땡기는 쭉 늘어납니다. 자, 중국집에 옛날에 주방장들께서 숯도 하듯이, 자, 땡기면 땡기는 생고무 늘어나듯이 그래 늘어날 정도로 반죽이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기하시죠? 자, 이 땡기면은, 자, 이래 땡기면서, 자, 땡기면서, 땡기면서, 자, 땡기면서, 자, 땡기면서 쫙쫙 늘어납니다. 쫙쫙. 물론 시계 땡기면 끊기기는 끊기지요. <laughs> 근데 느낌이 항상 이런 느낌을 갖고 반죽을 하셔야 됩니다. 자, 탁탁 소리 나죠, 이게. 탁탁. 자, 땡기면 탁탁, 탁탁. 자, 탁탁 터지는 소리. 탁탁 터지는 소리. 탁탁.
아, 여러분 정말로 덥습니다. 반죽을 하다 보니까. 자, 제가 반죽 가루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자주 잘 보셨으니까 뭐 재료 들어가는 부분은 다 아실 거고, 자, 돌리는 건 이래 돌리면 됩니다. 이래 돌려 가지고 비닐팩에 넣고 사람이 올라가 밟아 가지고 통 안에 딱 넣고, 자, 냉장고 안에서 자, 영 도에서 마이너스 이 도 사이로 보관해 가지고 좀 딱딱해질 때 그때 바로 뭐 숙성 과정도 필요 없습니다. 좀 굳어지면은 바로 칼로 잘라 가지고 자, 압착을 해서 면을 바로 뽑으면 됩니다. 자, 또 이 영상을 보고 의문이 안 나실 줄 믿습니다. 자, 여기서 앞에 가지게 밀가루 붓고 일하는 건 앞 영상에 다 있으니까 그거를 참조하시고, 오늘은 기술 부추를 넣고 자, 반죽을 해가지고 탄력면 어떻게 끝나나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